사이버 세상이 커질수록 함께 늘어나는 사이버 위협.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의 보안 기술이 해커의 기술보다 한 발 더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한 사회. 바로 그것이 이글루 시큐리티가 추구하는 세상입니다. 정보 보안의 개념조차 생소하던 시절, 이글루 시큐리티는 국내 최초로 통합보안관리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프론티어로서의 힘찬 걸음을 내디디며 사이버 위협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를 이어나갔습니다. 이제 이글루 시큐리티는 점차 지능적으로 변화하는 보안 위협에 더욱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혁신적인 솔루션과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글루 시큐리티는 점차 지능화되고 있는 표적형 사이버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최첨단 분석 기법과 탐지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정상 트래픽과 악성 코드, 디도스 공격 등의 위협을 식별하고 행위 기반 탐지 기법을 통해 정상 이메일 등으로 가장한 에이피티 공격의 비정상 행위를 탐지하는 네트워크 유입 트래픽 분석 솔루션, 소프트웨어 코드의 취약점을 이용하는 공격 중 이미 알려진 공격뿐만 아니라 시그니처 기반 솔루션이 탐지할 수 없었던 zero-day 공격까지 탐지 차단하는 endpoint 취약점 공격 차단 솔루션, 다양한 보안 인프라가 생산한 방대한 양의 정보를 통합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위협 상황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과 일관된 보안 정책, compliance 준수 등을 가능케 하는 지능형 분석 기반 통합 보안 관리 솔루션. 이글루 시큐리티의 선제적 위협 방어 솔루션은 에이피티와 디도스 공격, 악성 코드 등 고도화된 사이버 위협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는 필수 인프라입니다. 깊은 밤 외부 세력과 공모한 K기업의 내부 직원은 신제품 정보를 유출하기 위해 비인가 서버에 접근한 뒤 샘플을 탈취하고 악성 코드를 유포해 서버실을 마비시킵니다. K기업은 보안업체를 운영하고 있었지만 결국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글루 시큐리티는 이처럼 개별적으로 운영되는 물리보안과 산업보안, 정보보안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각 보안 요소를 하나로 융합한 융복합 보안관제 솔루션 라이거 원을 개발했습니다.
라이거원은 다수의 네트워크 장비와 서버 장비, 보안 장비, 기반 설비 등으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한 뒤 이를 유기적으로 융합해 새로운 차원의 고급 보안 정보를 생산합니다. 보안 정보는 직관적인 쓰리디 화면으로 제공돼 관리자는 위협 상황에 대해 보다 신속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기존엔 파악하기 어려웠던 잠재적 보안 위협을 사전에 탐지해 선제적으로 위험 요소를 제거합니다. 라이거원은 미래의 보안 체계를 현실로 앞당기기 위해 지금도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글루시큐리티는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고객의 정보 자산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고객의 보안 시스템을 원격으로 관리하는 원격 관제 서비스와 숙련된 관제 요원을 고객사에 상주시키는 파견 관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사의 사이버 위협이 감지되면 사이버 침해 대응센터의 관제 요원이 신속한 초동 대응과 분석을 수행하고 위급 상황일 경우 침해 대응 요원이 즉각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침해 대응 요원은 최첨단 분석 기법을 통해 상황을 해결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종합 대책을 제시합니다. 이 밖에도 선제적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취약점 점검, 모의 해킹, 모의 훈련, 보안 교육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수많은 침해 상황을 해결해온 위기 대응 노하우와 최고 수준의 보안 인력이야말로 이글루시큐리티가 자랑하는 핵심 자산입니다. 이글루시큐리티가 설립 이래 지속적으로 추구해온 핵심 가치는 기업 활동의 결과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아낌없는 알앤디 투자와 기술 혁신, 적극적인 인재 채용, 자체 교육을 통한 보안 전문가 양성, 그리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들을 펼쳐왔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창의력이 마음껏 발휘될 수 있도록 수평적인 조직 문화와 자유로운 소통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글루시큐리티의 전 임직원은 오늘도 대한민국의 사이버 영토를 수호한다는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슴에 새기고 더 나은 세상, 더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내 통합보안관리 시장 점유율 일 위, 국내 오백여 개 이상의 고객 레퍼런스, 탄탄한 기업 구조와 안정적 매출 성장. 듣기 좋은 타이틀이지만 과거가 된 명성에 안주할 틈이 없습니다. 지금껏 쌓아올린 고객의 칭찬과 신뢰를 바탕으로 세계 보안을 지키기 위해 더 큰 각오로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당신이 잠든 그 순간에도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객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보안을 지키는 글로벌 기업, 우리는 이글루 시큐리티입니다.